믿음은 들음에서 자랍니다. 믿음이 작게 느껴질 때 우리 안에 이런 질문이 생깁니다. 나는 요즘 어떤 말을 가장 많이 듣고 있는가? 믿음은 들은 것에서 자라죠. 성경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우리가 무엇을 들었느냐가 무엇을 믿게 될지를 결정하죠. 믿음은 말씀을 들을 때에 자랍니다. 말씀이 들릴 때 그 말씀이 내 안에서 씨앗처럼 심기게 되죠. 고백합니다. 나는 세상의 소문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서 믿음을 얻는 사람입니다.
난 능력 안에 걷네. 기적 일으키네. 보위의 삶을 사네. I know who I am. 난 능력 안에 걷네. 기적 일으키네. 보위의 삶을 사네. I know 난 능력 안에, 난 능력 안에 걷네. 기적 일으키네. 보위의 삶을 사네. I know who I am. 난 능력 안에 걷네. 기적 일으키네. 보위의 삶을 사네. I know who I am. 우리는 선택받은 세대. 우리는 선택받은 세대. 주의 탁월함 나타내도록 삶에 필요한 모든 것 다 주셨네. I know who I am. 우리는 선택받은 세대. 주의 탁월함 나타내도록 삶에 필요한 모든 것 다 주셨네. I know who I am. I know who God says I am. What He says I am. Where He says I'm at. I know who I am. I know who God says I am. What He says I am. Where He says I'm at. I know who I am. 난 능력 안에 걷네. 기적 일으키네. 보위의 삶을 사네. I know who I am. 난 능력 안에 걷네.